방송으로 형이 이제 프로듀서 오디션 때 했던 무대랑 1라운드 무대 같은 게 딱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형이 작곡한 하나님의 세계라는 곡이 워낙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한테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제 저희 집안은 다 기독교 집안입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그 방송을 보고 아, 저 청년 정말 반듯하고 멋있다.
오.
앞으로 어떤 거 할지 되게 기대된다 이랬는데 나는 형이랑 로열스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
우리 엄마도
그래서 그냥 할 말이 없었어요. 그냥 속으로 아, 엄마 미안해.
아,
형이 이제 망가져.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 자원 저희가 1라운드 톡방에서 있었는데 그 자원이라고 아코디언 치는 친구가 캡처를 해가지고 저희 방에 올렸어요.
네.
근데 뭘 올렸냐면은 그 자원이라는 친구의 엄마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이제 아들아 수고했다고 칭찬을 한 다음에 제 얘기를 쭉 쓰기 시작한 거예요.
네. 어.
<laughs> 그러고 나서 끝에 아, 그 너무 내 얘기 많이 한 거니까 아들아 고생했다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세 장을 캡처해가지고 저희 카톡방에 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1라운드까지는 이미지가 되게 괜찮았다. <laughs> 어머님들에게 인기가 되게 좋았다. <laughs> 네.
그러니까 굉장히 다른 이미지였으니까 특히나 교회에 다니시는 우리 어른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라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네.
자,
할렐루야.
다른 분들은 또 이삭 씨에 관련한 이런 특별한 뭐 에피소드나 기억들이 있으실까요?
네, 저희도 그 준비할 때가 있었는데 로열스 준비할 때 그때 영진이랑 이삭이 형이랑 처음 만난 건데 밥 먹을 때마다 이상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막 2시간씩을 하세요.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진짜 주변 사람 너무 힘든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주제들 있잖아요. 막 교회는 이대로 괜찮은가, 아니면은 AI는 해탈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주제로
결국엔 우주까지 가는 그런.
우주까지 가고 이러면 진짜 옆 사람 되게 힘들거든요. 진짜 아직도.
그래서 이게 저희 이제 영진이랑 하진이랑 저랑 형이랑 넷이 팀을 할 때 이렇게 연습하다가 밥을 먹으러 가면은 금방 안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영진이랑 형은 2시간 동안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럼 저랑 하진이는
음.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하진이 형이 그런 질문이 나오면은요, 질문을 가로채가지고 자기 계속 물어봐요.
아니야, 그거는 대화가 길어지기 때문에 끊으려고 했던 거야.
끊으려고 마무리 좀.
둘이서 차를 타도 계속 물어봐요.
아니야.
결국에는 <laughs> 토크의 모든 전반적인 부분 두 분이서 이끌어 가시는 걸로.
그게 이삭이 형이랑 있으면 무슨 특별한 에피소드가 아니고 매 순간 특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인기가 제일 많을 수밖에 없네. 와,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 훈훈하게 그냥 싹 날려주시네, 그냥. 아, 영진 씨.
좋아요.
그때도 이렇게 마무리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로 앞으로 이제 다섯 분 이제 활동 계획하고 이삭 씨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우리 지완 씨부터 쭉 이렇게 가볼까요?
뭐 저는 계속 뭐 음악을 할 거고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삭이 형이랑도 또 다음 주에 저희 팬미팅에서도 또 같이 무대를 할 예정이니까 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서진 씨,
이삭이 형 항상 응원하고요. 저희 계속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사랑합니다.
정솔 씨.
앞으로 계속 불러주시고 형의 퍼커셔니스트는 저밖에 없습니다.
아, 이삭 바라기예요, 진짜. 이어서 영진 씨.
이삭이 형은요.
네. <laughs>
왜 웃으세요? 진짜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그 다음 세계에도 나오지 않을 보컬리스트거든요.
많이 들었다 말이. <laughs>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그 로열스 준비할 때 이제 제 부모님이랑 전화를 하면은 너 누구랑 팀하냐 하면 나 그 사람이랑 한다.
네.
그래서 막 장난 아니에요. 막 진짜 그때도 이런 말해서 와 이런 보컬 절대 없다고. 이삭이 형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슈퍼밴드 하면서 본 이삭이 형은 사실 막 변신을 했다고 하지만 저는 가장 그 뭐라 해야 될까, 뚝심 있는 약간 형의 색깔이 확실하고 뭔가 이렇게 철학 그 형의 것이 확실한 사람이라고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길게 잘 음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거를 바라고 있으니까
이나우 평론가님이시죠.
네네, 잘하셨습니다.
훌륭하십니다.
파이팅!
자, 어쨌든 간에 뭐 나중에 이렇게 여섯 분이 또 한번 모이시면은 그때 사진은 스노우로 찍는 걸로. 네. 됐죠? 이건?
네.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